이우시장에 누가 샘플 받기 힘들다 했어요. 반갑습니다. 대륙보부상입니다. 오늘은 이우시장 삼 기 일 층 문구 코너에 왔는데, 문구 코너. 제가 취약한 게 캐릭터, 연예인, 문구 약합니다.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많이 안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문구 쪽은 또 전문가가 있어서 이 전문가가 왜 필요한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이거만 줘봐요.
왜?
왜 그냥 와서 샘플 그냥 받아가요? 돈도 안 주고 그냥 막 주는데.
내 맘이야.
아니, 샘플 받기 힘든데 그냥 다 들고 가요?
응.
귤도 먹고 밥도. 신라면 하나 먹을래요?
我那材料还没装好，待定哦。
불닭볶음면 하나 먹을래요?
啊，材料还没好，待定那两款。
어, 페레, 페레로시 초콜릿.
你不通知我也不会无缘无故送。嗯，你说了我就在地方才会。对，我这
와, 얘 좀 특이하네.
真的，嗯，没事干了。
嗯，反正今天跟上了。
那이거 이런 이런 거 나올 거 아니야? 뿅 하고 나온대.
<laughs> 이거도 몰라요, 나는. <laughs> 나, 나는, 나는 볼펜에 관심이 없어요.
이거 몰라? 어, 그래. 너 안 맞는다 했어, 뭔가가.很稀奇呗。
이야, 신기한 게 많네.
응.
내가 모르는 분야도 있구나.
땅.
이거 색깔 바뀌는 거 신기하다.
이것도 바뀌어. 이거
이야, 이 볼펜.
拍照挺好，宣传挺好的。
와, 진짜 크다. 저거 뭐 따야?
这个它这个不是带，它这个笔是这样的，是这样写的。
你想带什么？
<laughs>
笔仔也不能买呀。
还有呢？
와, 이거 다 그거네.
这个不行，别的没有。
我另外两个刷掉了，我给你。
三六不行，史迪史迪仔是谁的？
那史迪仔也不行，就是蓝色的，那就没了。
不行，
那个两个是侵权的，反正。
누나 이거 한국말로 뭐라 하지?
送贴。
아, 맞다. 수정 테이프. 아, 맞다.
아, 이런 건 안 되는데. 아, 뭐 이거不行哎。
와, 이런 수정 테이프는 처음 본다. 요구르트.
몽골 아니지 그래.
응. 와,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들고 가면 공부할 맛 나겠다.
别的没有呗。啊，不对，
나 학교 다닐 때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这个也是呀。
嗯，咱们这个，这这个是另外一款呢，另外一个模具啊。你要你要同款吗？
안녕. 你好.
模具不一样。
你好.
P V C。
啊，对呀。
那你啊这么大，有没有小一点？啊，橙子不要。
小底下那个橘子，
哦，还有小橘子。
음, 느낌 괜찮은데?
飘我飘起来了。
哦，这都是싼 거야. 비싼 거 있어. 아까 그 업체.
이거 비싼 거라고요?
이건 싼 거. 품질 안 좋은 거.
这人家估计是人家自己种的。
어, 谢谢，不用了，我不用，不吃。中午吃饭太多了，啊，吃不下。
哦，这个这个吃饭太多了。
대호야, 나 저거 내려다 줄래?
네?
저거 저거 저 저거 또 이브이卷笔刀。
여기요?
오오오.
다? 하나만?
오오오오. 네 개, 네 개만 뜯어줘 그러면.
없나? 그 오엠알 카드 수성 사인펜 여기 없나? 수성 사인펜. 수능 때 수성 사인펜 터졌나 볼펜 여기 없는가?
我跟你讲，这个款，
这是什么？这是谁啊？什么什么岁？哪个哪里的？三岁？他三岁呗。
나는 하이테크밖에 모르는데 하이테크.
他三岁呗。不是，他就三岁的呗。
新款。
啊，他让我实际过来拍。
哦，对对，这套是新的，这个
嗯。
음, 딱 보자마자 신제품인 거 아네요?
어.
오, 빠르다 진짜. 어떻게 딱 보자마자 신제품인 거 알지?
계속 다녀보면 알아.
그건 그런데 나는 이런 캐릭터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니 우리는 애들 어린이용이니까. 그러니까 보는 분야가 틀리지 뭐.
그렇지, 나는 캐릭터는 아예 모르니까.
어.
와, 필통이 야하네. 투명이다.
뭐? 뭐가 야하다고?
필통이 야하네. 투명이다. 망사 필통 아니 망사 필통.
价格 怎样的呀？价格还是老样子。
나는 영상이라서 그러면 벌써 다 찍었는데요.
好了是吧？
啊，不用不用不用。
好嘞。
你没看到我这里很少买吗？
六七六零，
忙的话弄出来吗？
到期余额二八五六点。
也是。哦，不要摆哦。嗯嗯，好的好的。
피컷 글씨가 다른데.
我说的。아니 이거 조금 살짝 얘네들이 조금 더 따했어. 품질가 이렇지 않거든.
我到上面去，其他那么上。
응. 不能看，不能给别人看。
어, 일 잘하시네요. 다른 사람 보여주면 안 되죠.
어, 내 좋은 걸 좋은 업체 가. 그, 아, 나 얘네 잘 찍게 하는지 모르겠다. 노트 업체인데 이게 비싸, 고가대.
고가 해야죠.
가자 가자.
다이어리 지금 딱 올리기 괜찮죠?
어, 가자 가자 좀 가자.
走了走了啊！
다,
你要什么？你给他点下来。哎，好的。
다이어리 지금 시기 딱 찍기 괜찮죠. 조금 늦었긴 했는데.
음, 겨우형으로.
그, 근데 이번에 다이어리 값이 환율이 너무 올라서요. 종이 가격은 한국이랑 차이가 없거든요, 중국이랑.
아, 맞아. 그래서 예전에 또 우리가 뭐 디제리는 잘 안 했었거든.
응.
야, 그래서 그냥 비닐 같은 뭐 노트랑 뭐 그런 거 하긴 했는데 저 집은 그냥 사가지라도 괜찮은지 꼭 같대. 괜찮더라.
헐. 근데 이제 문제는 한국은 수량은 또 안 되고.
근데 사, 근데 재고 사도 돼.
어.
근데 중국제.
아니, 재고를 사면 안, 안 되죠. 이천이십육 년 게 없는데.
아, 그런 다이어리 말고 난 노트 디제리.
아, 아예, 아예.
음.
오, 오, 괜찮네.
진짜 가격이 좀 비싸.
오, 괜찮네. 오, 이거 괜찮다.
커버가 내가 말고 내 무슨 니 무슨 내 손님.
오, 이거 괜찮다, 진짜.
아, 喂，
처음 보는 종류다.
喂，啊，放门口就行了，好吧？哎，好好好。
맞네. 포장도 잘 돼 있네, 이거는.
이게 왜냐면 왜 싫었냐면은 얘가 여기 안에 케이스 안에 지금 그걸 넣, 이게 뽀글이 넣었거든, 이거.
그니까, 앞에.
비싸.
그래도 아이디어는 괜찮네.
응. 그러니까 내가 이런 집을 못 봤어.
신상이다.
아, 왜 원수야?
매우 원지야.
아니, 깜놀했어.
오, 신상이긴 신상이다.
이 집 품질이 좋아. 그리고 얘네들이 커버를 잘 만들어.
와, 이 다이어리 비밀번호 있는 거 신기하네. 이 연애할, <clears throat>
근데 일본 거인데?
이 연애할 때 생각난다.
어? 어느 거?
여, 누나 뭐 연애할 때 교환일기 이런 거 하래, 교환일기.
한국어를 우리는 안 했어, 그런 거. 우리 쪽지야.
우리는 남자 여자 이렇게 이걸 딱 자물쇠가 있었으면은 내가 편지를 쓰고 가방에 넣고 여자 딱 주면은 또 가가 또 하루 적어서 주고. 내 첫사랑은 잘 있을라나?
결혼했겠지.
뭐 그렇겠죠. 나이가 지금 이 나이면 결혼했겠죠.
하지 않았을까나 싶다. 이 집에 좀 품질이 괜찮아. 이거는 못 보는 거야.
지띵양은? 이건 난 봤던 건데.
틀려.
난 아까 저거는 진짜 처음 본 거 맞음.
일단 이거, 어, 저, 어, 저거는.
<clears throat>
想做怎么没人做呢？ 네.
한국 캐릭터예요?
한국 글자 있다고.
你看哪里的韩国人？
한국
저리 요 쯔무야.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지?
좋다, 안돼, 과일, 아니, 사랑해요, 아이고, 화이팅, 가지, 가지야, 대박.
먹어를 즐겨 맛있다.
한국 사람이 한 거 맞네.
快点。
그래, 다 깔아놓으면 이제 내가 와서 딱 찍죠. 어, 이제, 아이고, 일 잘하십니다.
와, 진짜.
예, 잘 깔아놓으면 딱 찍죠.
진짜. 손놀림을 내야 하고 너는 그냥 찍는 거네.
당연하죠.
나, 응.
스티커 하는데요? 실리콘 스티커인가?
아, 해도 있어요.
음. 한국에 다 있어.
실리콘이에요?
실리콘에 뭐에. 这个是听的哟。啊，这怎么这个可以啊？不便宜的那种。
嗯？
你赔多少钱了？这个便宜啊，感觉。是吧？是吧？多少钱呢？那它印刷不行，
只有一块多一点啊。
所以说嘛，就
那一张买四五张，那你想想。
이런 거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
어느 거？
이거 지금 다 그거 아니에요? 그
다는 아니고 다른 건 나갈 수 있지. 이거 국내를 팔 국내에서 팔고 얘는 안 되지.
맞죠?
한국에는 나 우리 우리는 그런 거 안 해. 이게 잘 나온 거고.
이거요?
음, 이런 것들.
어디다 쓰는 거예요?
핸드폰 뒤에 케이스 뒤에 붙이는 거.
아,
两个。
지우개 연필깎이.
이거는 인증 안 해도 돼요?
<laughs> 죽을래. 놀리니 지금 나를.
어, 이거 뭐
아, 이쁘다 강아지 호카.
嗯。
이거 인증해야 되는 것 같은데.
쫄라 쫄라
谢谢再见. 볼펜 좋은 거 하나 줘요. 쌤, 나 샘플로. 볼펜, 볼펜은 받을래요. 봐봐요 누나. 지금 이 가방에 마침 볼펜이 딱 떠, 음, 내찍고 있어요. 갈, 가방에 볼펜이 딱 떨어져 나갔거든요.
아이 좋은 아이템을 줄게. 이 가방에 다 숨는 거.
오케이. 야, 씨. 어, 완전 나와바리네.
통.
不用偷，自己自己拿。
그냥 하나 가지고 그냥 준다고요?
이거 뭔지 알아?
이게 볼펜이에요, 뭐예요?
이 뭔지 뭐 이거有没有散开的呀？
拆呀，你拆呀。
나 인형 걸고 다니는 마음은 좀
어느 거야? 나 이거 달았거든. 이거 봐봐봐. 이렇잖아. 십몇 원이야 비싸 이건데. 아니면 이런 거 걸래?
아니 아니요 아니요. 하나 그냥 주는 거예요, 가면?
喝点啥？
不要不要，看后啊。
茶拍，
他你们这个拍没关系啊，
야, 누,
没关系，
让他拍，再帮我宣传一下。
没关系，拍很多。
야, 죽이네.
他男的，你说带这个，你觉得
저거
豆豆豆豆豆豆，
有点用的呀？
아, 不用不用 나가요. 不用不用不用。
你看到没？
아, <laughs>
妈，
나 이거 할래. 무, 무.
这뭐야？
我应该拿点别的来装它。
예.
可以啊。
내, 내년이 빨간 말이니까.
빨간 말이야.
好的呢，
可以带带去的。
啊，
이거
可以的呢。
在哪里去啊？
오, 谢谢.
이거?
받았어요. <laughs> 내 스타일이다 이거. 아니 뭐 이우시장에 누가 샘플 받기 힘들다 했어요. 뭐 그냥 주구만. 어? 이우시장에 누가 샘플 받기 힘들다 했어요.
잘 안 줘.
어, 이제 소문 내고 다닐 거야. 이우시장에 샘플 받기 쉽다고.
거래했던 사람들이랑
지금 지금 이거 봉다리 들고 다니는 거 뭐예요? 이거 지금 이거 이거 다 샘플인 것 같은데.
垃圾。